서로 번갈아 가면서 운전을 하면 되기 때문에 번갈아서 못하겠습니다. <laughs>
저희 장거리 주행 전에 주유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연료 가능 십팔 킬로미터 주행 가능이라고 나오는데 주행 가득 놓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득. 자, 만땅은 팔만 오천 원.
꽉꽉 채우면 한 구만 원 들어가겠다.
대한민국의 거의 끝자락이죠? 거제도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주행 가능 거리 기름 가득 넣었을 때 팔백육십칠 킬로미터라고 일단 나오고요. 트립 컴퓨터도 영으로 맞춰놨습니다. 기존에 저희가 시내 주행할 때는 십오 점 오 킬로미터 평균 나왔는데 이제 고속 주행 장거리 몇 킬로미터 나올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장비가 많이 내려서 물보라가 지금 많이 일고 있습니다. 최남단은 아니죠. 그렇지만 거의 남단에 준하는 거제도로 향하고 있습니다. 추석 맞이해서 차를 몰고 직접 가보는 걸 시도하는데, 그것도 이제 그랑콜레오스를 우리가 장만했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보자. 서로 번갈아 가면서 운전을 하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
<laughs> 앞에 옵니다.
아 번갈아서 못하겠습니다. <laughs> 혼자 하세요. Good luck. 아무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내일은 비가 안 올 테니까. 그럼 테스트를 하려면 막 가속했다가 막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.
뭐 평균 한 백에서 뭐 백십 그 사이로 이제 그냥 정속 주행하면 되지.
음, 정속 주행을 한번 쭉 한번 해볼게요. 기대해 주세요. 음. 삼천 원짜리야. 네. 비가 많이 오니까 지금 알아서 그냥 자동으로 꺼집니다.
거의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많이 오는데요. 근데 카메라로는 비가 많이 오는지 잘 모르겠다.
그래?
어. 비 오는 날 운전 어때?
괜찮아.
그러니까 나는 못 간다.
내 마음은 서로.
머리 좀 일단 방금 세진 않은데? 붙인 지 얼마 안
반짝반짝 그런 거 없고.
와, 따 여기 귀뚜라미 소리 시끄러워서 못 자겠다.
개구리를 장난 아닌데?
<laughs> 개구리까지? 오! 오. 어제 힘들었어?
어제?
어.
아니야, 할만했어.
<laughs> 어, 저기 처갓집 와서 이것저것 고치느라 엄청 힘들었지 뭐. 끙끙거리면서 잘던데. 거제도까지 오는데 운전에 대한 피로도도 거의 없었고, 그지?
음, 필요도는 없었지.
어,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았다면서. 아니, 그랑콜레오스 왜 이렇게 많아? 거제도에 그랑콜레오스 지분이 있나?
밑에 지역이 많네.
진짜 많다.
지금 가는 곳마다 그런 걸로 계속 만나네.
어, 그러네.
부산이랑 부산 근처가 예전에 르노 삼성도 많이 팔렸던 것 같은데 이미지가 아마 이게 더 좋나 보다.
여기는 또 삼성 조선소가 있어서 삼성 자동차에 대한 또 그런 게 되게 좋거든. 근데 르노가 삼성이 아니라는 건 모르나?
이제, <laughs> 이제는 다 알지 않나? 삼성이랑 전혀 관계없다는 걸?
알아?
고속도로 주행해보니까 어때?
너무 좋아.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간다.
음,
그것도 너무 편해. 아까 비 올 때, 어제 비 올 때 할 때는 너무 편했어. 브레이크를 자주 안 밟아도 된다라는 게 되게 피로도가 낮은 것 같아.
회생제동 때문에?
음. 승차감은 운전할 땐 모르는데 조수석에 앉아있으면 가속 방지턱이나 이런 거 지나갈 때 사실 얘가 너무 뻣뻣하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.
어, 조금 단단하다는 거지?
어, 그게 좀 최대의 나는 좀 불만이야, 사실.
어, 어, 그 방지턱 넘는 그 느낌 자체가 역체감이 솔직히 좀 심해.
음,
세팅 자체가 확실히 고급지다 아니다 차이가 느껴지는 게, 폴스타 타다가 이거 그랑콜레오스 타니까 그 서스펜션이 좀 고급스럽지 못하다는 거는 좀 느껴지더라고.
음, 음. 뭐 그렇다고 해서 몇 천만 원 더 주고 폴스타 살 거 아니면 나는 그랑콜레오스는 충분히, 어, 충분히 만족스러워.
근데 어쨌든 만족스러워. 만족스러운데 역체감일 뿐이지 뭐, 뭐 가격 대비 생각하면 뭐 나는 상당히 만족스럽거든. 나는 운전하면서 불편함은 사실 거의 잘 모르겠어.
음, 음.
주행할 때도 느낌 좋잖아.
주행할 땐 느낌 너무 좋지.
어,
거제도까지 연비를 한번 측정해보자고 했잖아요.
어,
실제로 해보니까 어떤 것 같아?
거의 한 구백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거든.
음,
갑자기 잊어버리고 그냥 고속도로에서 막 때려 밟고 내렸잖아.
어,
나도 신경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밟으니까 나도 연비를 봤더니 지금 사실 한 우리 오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거든?
어, 음.
근데 연비가 십오 점 이야.
근데 그게 정상이다. 내가 봤을 땐 그게 정상이다.
<laughs> 그러니까 어,
왜냐하면 누가 연비를 따져가면서 고속도로에서 백 킬로미터로 삼백 킬로미터를 달려.
어. 그
그게 있을 수 없는 일이다. 음.
그랑콜레오스로 가득 채우고 뭐 천 킬로미터 주행하기 뭐 이런 거 하더라고.
음.
현실적이지 않은 것 같고, 솔직히 고속도로를 뭐 시속 백 킬로미터 수준으로 계속 삼백 킬로미터, 사백 킬로미터 어떻게 달려, 천 킬로미터를.
아, 현실적이지 않은 것 같아. 맞아. 음, 맞아.
내가 볼 때 그거는 컨텐츠를 위한 것 같고, 실질적으로 고속도로 주행해보면 우리 어제 내려올 땐 길 좀 막혔었잖아.
어, 맞아. 우리가 거의 팔십 킬로미터로 내려왔어.
한, 어, 팔십 킬로미터에서 칠십 킬로미터 막 이렇게 내려왔고, 뻥 뚫린 도로는 우리가 솔직히 뭐 백삼십, 백사십 이렇게 또 밟아봤잖아. 평균적으로 연비가 우리가 지금 뭐 십오 좀 넘게 나오고 있잖아.
어.
그냥 이 정도 수준이 그냥 적정한 연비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,
그게 맞는 연비라 생각해.
물론 내가 볼 때 시속 한 백 킬로미터로 계속 정속 주행했으면 아마 한 십구 킬로미터 나왔을 거야.
어. 아, 십구 킬로미터 나오면 뭐 할 거야. 평소에 그렇게 달리지를 않는데 모든 사람들이.
그러니까.
그리고 막 후라이팬 팔 때 이 후라이팬 막 만 번 두드려 봤어요 라고 하지만 다 사용하는 사람마다 다 다른 거잖아. 그러니까 그거는 어쨌든 실험 결과고, 어, 평균적으로 우리가 실생활에서는 이 정도 생각하면 좋을 것 같다.
그렇지. 어.
이게 우리의 결론이 맞는 것 같아.
어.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,
이게, 이게 실질적인 거지 솔직히.
우리가 무슨 뭐 르노를 대변할 이유도 없는데 굳이 연비 되게 잘 나와 이런 거 필요 없잖아.
어. 아니 차 잘 나가는데 왜 백십 킬로미터로 가냐고. <laughs> 아니 말이 안 되잖아.
<laughs> 그러니까 어쨌든 근데 속도 또 과속했던 거 생각하면 뭐 잘 나온 거 아니야? 십오 이상 나왔으면?
둘이서 번갈아 가면서 운전을 했잖아.
어.
일단 피로도가 정말 없어요.
피로도는 없어. 어.
이 그랑콜레오스를 타고 가족들과 추석이나 명절날 이동할 만하다.
그렇지.
유튜브도 보고 라디오도 듣고 게임도 하고 이런 것들이 정말 잘 되어 있어서 가족카로는 베스트인 것 같아.
어.
놀란 거.
어.
정말 그랑콜레오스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사셨구나.
음, 그렇지. 우리 거제도에서 진짜 많이 봤다, 그랑콜레오스, 그지?
그, 그렇게 하-, 하셨다는 건 어쨌든 그만한 만족도가 있다는 거니까 지금 이제 삼 개월 차 접어들고 있으니까 또 실생활에서 저희가 느꼈던 거를 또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한 삼 개월 동안 타면서 또, 또 장점, 단점이 또 새롭게 생긴 것들이 좀 있어. 오래 타면서 느낀 것들이.
어, 어. 그치. 그걸 나눠서 좀 한번 정확하게 좀 팩트 체크해서 전달해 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보자고요.
어. 그걸 또 새로 한번 찍어보는 콘텐츠를 좀 준비해야겠다, 그지?
네. 우리 엄청 올랐네.
음, 우리 올라오는 길에는 길이 뭐 엄청 뚫려 있진 않아서 적당한 속도로 오니까 연비가 한 십칠 킬로미터 정도 됐네. 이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는 시간이 세 시간 십이 분. 속도 낼 때는 그래도 제법 속도 내고 마지막에 좀 많이 막혀서 연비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습니다.
아.
그러나 십구, 이십 킬로미터 쉽지 않다는 거.
일 박 이 일 동안 아주 알차고 긴 그랑콜레오스와의 여행이었어요.